안녕하세요. 오늘은 제 결혼 생활의 민낯을 보여주는 이야기입니다. 결혼 1년도 안 됐는데 남편과 저는 지금 이혼을 진지하게 고민 중입니다. 그 이유도? 놀라지 마세요. 시어머니 때문입니다. 결혼 전까진 전혀 몰랐어요. 남편이 그렇게 착하고 배려심 깊은 사람이었는데 결혼하고 나서야 알게 됐어요. 그 착함의 방향이 전부 엄마에게만 향해 있다는 걸요. 시어머니는 혼자 사십니다. 남편의 아버지는 오래전에 돌아가셨고 형제도 없어요. 그러다 보니 아들에게 의존하는 게 삶의 전부인 분이죠. 처음엔 이해했어요. 외롭겠다, 심심하시겠다. 그래서 전화 자주 하시고 아들한테 이런저런 이야기 많이 하시는 것도 그럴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그게 하루 한 통, 두 통을 넘기더니 하루 종일이 되더라고요. 예를 들어요. 제가 회사에서 퇴근하고 남편과 만나기로 한 날이었어요. 저녁은 외식하기로 했고 간만에 둘이 오붓하게 시간을 보내기로 했어요. 근데 그날 남편의 폰이 울렸어요. 어머니라는 이름이 떴고 남편은 전화를 받았어요. 어, 엄마. 응, 지금? 아니야, 우리 이제 식당 도착했어. 그때까지만 해도 몰랐어요. 그 전화가 30분 넘게 이어질 줄은. 남편은 식탁 앞에 앉아 전화를 붙잡고 있었고 저는 그 옆에서 조용히 물만 마시고 있었어요. 시어머니는 오늘 뭐 먹었는지, 회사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옆집 아줌마가 어땠는지 그 모든 이야기를 지금 해야 했나 봐요. 저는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오빠, 식사부터 하자. 식어가잖아. 근데 남편은 응, 엄마 잠깐만. 지금 밥 먹으러 왔거든. 어, 끊고 나중에 다시 얘기해. 라고 말하면서 진짜 억지로 통화를 끊었어요. 그런데 그 순간 시어머니의 톤이 확 바뀌는 게 느껴졌어요. 그래, 그래. 며느리랑 밥 먹는 게 더 중요하지. 난 혼자 먹지 뭐. 그 통화 이후 남편의 얼굴이 굳었어요. 저녁 내내 말도 없었고 제가 아무리 얘기 걸어도 응, 그래. 한두 마디로 끝냈죠. 그날 집에 와서 싸웠어요. 오빠, 아무리 그래도 식사 시간에 30분 넘게 전화 붙잡고 있으면 나는 뭐가 되는데? 그랬더니 남편이 말했어요. 엄마가 외로워서 그래. 그걸 이해 못해? 외로우신 건 알겠지만 그 외로움을 왜 내가 전부 감당해야 하죠? 그 말에 남편이 처음으로 목소리를 높였어요. 너 지금 엄마 탓하는 거야? 그때 깨달았어요. 이 사람은 자기 엄마를 지키기 위해서라면 아내는 희생해도 된다고 믿는구나. 그 이후에도 비슷한 일들이 반복됐어요. 제가 친구 만나러 간다고 하면 애 있는 여자가 친구를 그렇게 자주 만나? 라고 시어머니가 말씀하시고 제가 주말에 쉬고 있으면 우리 때는 애 키우면서도 집안일은 기본이었지. 라며 넌지시 남편을 통해 말을 돌려보내고. 근데 제일 무서운 건요. 시어머니가 직접적으로는 뭐라 하지 않아요. 늘 간접적으로 늘 비꼬듯 말해요. 나는 며느리한테 전화 안 하고 싶어. 근데 우리 아들 말고는 나한테 말 걸어주는 사람이 없거든. 이런 식으로요. 그러던 어느 날 저도 폭발했습니다. 저녁을 먹다가 시어머니한테 또 전화가 왔고 남편은 밥숟가락을 놓고 전화를 받았어요. 전 참다 못해 말했죠. 오빠, 식사 시간엔 그냥 안 받으면 안 돼? 그 말을 들은 남편은 식탁에 숟가락을 던졌어요. 됐어. 넌 우리 엄마 이해 못해. 너 진짜 이기적이다. 그 순간 그 말 한마디가 제 마음을 완전히 부쉈어요. 이기적이다. 그렇게 상처를 안고 저는 집을 나왔고 지금 친정집에서 지낸 지 2달째입니다. 그동안 남편은 몇 번 연락했어요. 이해해보려 노력하겠다. 엄마랑도 거리 두겠다. 우리 다시 시작하자. 하지만 저는 더 이상 확신이 없어요. 남편은 노력하려고는 해요. 근데 그 본질이 바뀌진 않아요. 그 사람은 자기 엄마의 감정을 무조건 1순위로 여기는 사람이에요. 그게 사랑이라면 그 사랑 안에 저는 없었어요. 시어머니가 외로운 거 이해합니다. 근데 그 외로움을 며느리에게 강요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 외로움이 죄가 되는 건 아니지만 그 감정을 며느리에게 쏟아내고 그걸 안 받아준다고 원망하는 건 폭력이에요. 감정의 폭력. 저는 지금 이혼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아직 확답을 내리진 않았지만 하나만은 확실해요. 다음에 누군가를 만나게 되면 그 사람의 부모님과의 거리감을 꼭 먼저 확인할 거예요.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여러분, 한번 여쭤볼게요. 가족이니까, 엄마니까, 시어머니니까 무조건 이해해야 하나요? 남편은 착한 사람이에요. 근데 그 착함이 아내를 지치게 만들 수 있어요. 그걸 알았을 땐 이미 너무 늦은 거죠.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비슷한 경험이 있으셨다면 댓글로 이야기 들려주세요. 당신의 경험이 또 다른 누군가에겐 크고 깊은 위로가 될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